네, 광야의 소리가 들리는 모든 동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예, 오늘은 제가 잠깐 또 여러분에게 잠깐 쉬어가는 코너로서 제가 잠깐 새성지 광야교회에 와서 배운, 또 한국에 와서 배운 그 복음성가 중에 굉장히 의미 있는 주가 일하시네를 잠깐 반주 없이 해보고 또 굉장히 중요한 여러분에게 광고를 하나 드리겠습니다. 이제 2018년 한국 시간으로 9월 둘째 주일을 앞에 두고 있고요. 이제 저는 오늘 마지막 묵상을 잠깐 여러분에게 안내 겸 제가 전달하려고 하는데요. 이번 주일 지나서 다음 주일 세 번째 주일입니다. 16일 주일에 우리 새성지 광야교회에서는 모든 분들을 초청해서 그 광야 사역자들 중에 우리 주님께서 인도하시는 한 분, 특별히 자원하시는 분이 멀리 부산에서 올라오셔서 그 예배에 참석하시고 또 신앙 간증을 오후 예배 시간에 나눠주시고 오후에 우리가 저녁 식사까지 일찍 이른 저녁을 마침으로써 세 번째 주일을 우리 예수님 앞에 올려드리려고 합니다. 이제 제가 왜 갑자기 이런 광고 아닌 광고를 하냐면은 제가 지금 현재 1884번째 지금 막 계시록 강의 시리즈 12번째 7개 교회 중에 세 번째 버가모 교회를 지금 약 33분, 현재까지는 맥시멈 시간을 33분을 넘지 않으려고 하는데요. 잠깐 올린 다음에 제가 이메일을 잘 받았고요. 우리 주님께서 나름대로 이런 식으로 우리들을 통해서 일하시고 있는 좋은 열매를 우리가 맺었는데요. 어쨌든 광야 소리를 통해서 극적으로 예수님 앞에 돌아오고 확실하게 예수님의 신부와 장자권을 받고 첫 열매의 반열에 선 귀한 우리 광야의 동역자 중에 멀리 부산에서 직접 올라오셔서 함께해 줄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한 주간 동안 열심히 전도하고 함께 이웃 초청을 해서 나름대로 우리가 이 간증 집회라고 할까요? 굉장히 소중한 세상에서 들을 수 없는 또 어느 교회에서 있지 아니한 아주 아주 특별하다기보다는 성경적인 예수님께서 말씀으로 떠나지 않고 성경 66권을 벗어나지 않고 이단과 이교 집단 거짓 선지자들에게 속하지 않고 사탄 마귀에 휘둘려 살았지만 예수님께서 건져내준 대표적인 어떤 승리자의 그 모습을 여러분과 같이 이렇게 간증을 통해서 한번 나눌 수 있는 기회를 우리 예수님께서 허락하시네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에게 미리 광고를 드리면서 주변에 많이 알려주시고 이번 주 말고요. 이번 내일 지나서 16일 셋째 주일날 오후 시간에 오후 예배 2시, 1시 반에 2시 반, 2시까지 30분 하고 2시부터 약 2시간, 한 4시간, 4시까지 한 2시간 정도 간증의 한 시간을 한번 마련해 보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멀리 계신 분들도 이번에는 꼭 한번 참석해 주셔서 이번에 새성지 광야교회의 간증 여러분 함께 나누시길 바라고요. 제가 이것을 인터넷을 통해서 실시간으로 전 세계의 그 간증 이 집회 내용을 그 방송을 하겠습니다. 여러분 같이 은혜를 나누기를 바라고요. 특별히 이번 기회를 통해서 찬양 사역자들은 다 모이셔서 우리 예수님을 마음껏 특송이 2명, 3명에도 좋으니까 오전 예배, 대예배든 오후 간증 집회 예배든 특송으로 오직 예수님을 찬양할 수 있는 분들은 미리 이번 주일날 제가 또 내일 광고를 하겠습니다만은 미리 준비를 했다가 셋째 주일에 꼭 오셔서 누구든지 원하시는 분은 모두가 특송에도 참여할 수 있고 그래서 모두가 우리가 예수님을 높이는 귀한 계기가 되기를 바라고요. 정말 이 마지막 때 굉장히 복잡한 시대에 우리는 접어들었는데요. 가을절기의 시작 속에서 우리는 16일이면 굉장히 중요한 쉽게 말해서 나팔절 그 기간 안에 우리가 주요 귀중한 어떤 이런 간증 집회를 하는데요. 우리는 성경을 떠나지 않습니다. 어떤 이단과 사교 집단과 예수님 외에 선지자들을 우리는 두지 않습니다. 목회자는 우리 같은 목사들도 전혀 우리는 특별한 존재가 아니고 똑같이 예수님을 섬기고 지체들을 섬기는 직분에 불과합니다. 예, 그런 예수님 안에서 성령의 음성을 듣고 깨어난 귀한 예수 믿음에 이기는 자의 반열이 들고 거의 요한계시록에 정말로 버감, 그죠? 서머나교회와 빌라델비아 교회처럼 승리가 거의 확증된 귀한 알곡들이 모여서 이런 것이 아마 주님께서 원하신다면 계속 주님 오실 때까지 이어지면서 계속 공예배는 찬양으로 이루어지고 이러한 승리의 간증이 예수님 앞에 올려진다면 매우 좋겠습니다. 그렇게 우리가 주님 오신 길목에서 광야에서 깨어있다면은 우리 새성지 광야교회를 통해서 전 세계에서 또한 전국에서 언제든지 여러분 간증을 갖고 오시는 분들은 주일 오후 시간에, 오후 예배 시간에 언제든지 여러분들에게 저에게 신청하시는 분들은 함께 은혜를 나눌 수 있고, 이 은혜는 전 세계에 900여 명의 우리 광야소리 듣는 모든 구독자들에게 실시간으로 전달될 겁니다. 그리고 녹화에서도 전달될 것입니다. 그래서 이단에 빠지지 않고 성경을 떠나지 않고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자칭 선지자, 자칭 사도, 자칭 유대인이란 이런 황당한 자들을 완전히 완전히 물리치고 이기고 완전히 쫓아내고 완전히 저들은 자칭 신부들이기 때문에 모두가 땅에 남습니다. 100% 오직 성경으로 돌아오시길 바라고요. 그런 귀한 간증을 갑자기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여호와 이레로 이렇게 아마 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함께 여러분과 같이 미리 광고를 제가 잠깐 여러분에게 짧게 드렸으니까 여러분 모두 함께 동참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좋은 소식이죠, 여러분. 예. 저 혼자 하는 것이 아니고 또 그분에 대한 그 어떤 개인적인 어떤 소개라든가 이런 것은 일체 없고, 본 그 셋째 주일 오후에 또 그 아마 토요일 날 오셔서 여기 동생분들이 용인에 계시는데요. 함께 교제를 나누고 이렇게 동생분, 여동생분들의 그런 어떤 많은 기도와 인도하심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광야 소리를 들으라고 해서 오빠가 신앙을 크게 되찾았습니다. 정말 굉장히 그 아는 것도 많고 박식하고 말도 잘하고 글도 잘 쓰고 똑똑하신 분인데 예수님이 없는 상태에서는 좀 난폭하고 세상에서 세상적으로 사셨겠죠. 다 우리의 모습이죠. 그건 허무는 아니에요. 예수 만나기 전에는 우리가 마귀자니 아닙니까? 본질상. 우리 모두는 예수님 안에서 한 형제자매 됐기 때문에 귀한 간증 시간이 이루어질 것을 믿고 광고합니다. 우리 새성지 광야교회의 모든 분들은 주변에 한 사람도 더 와서 이 예배에 참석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 함께 해주시길 바라고요. 외국에 있는 여러분들은 또 기대를 하시면서 계속해서 광야 소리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광야 소리를 들으면서 오시는 주님을 맞을 준비를 충만하게 하실 수 있기를 간절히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예, 그런 차원에서 제가 먼저 저는 이 참 주가 일하시네라는 이 찬양은 제가 선교 생활 17, 8년 동안 해외를 돌아다니면서 한국에 와서 처음 들은 건데요. 굉장히 의미 있는 것이고 이 찬양을 하면 생각나는 한 가정이 있습니다. 이 미국에 지금 잘 가서 잘 정착하고 계신 우리 안수 집사님, 권사님 가정, 우리 두 자녀가 생각나는데요. 이 찬양을 열심히 금요 찬양 때에 많이 부르면서 저도 앉아서 불었습니다. 많은 굉장한 나름대로 많은 의미가 있는 찬양이기 때문에 오늘 이 찬양으로 잠깐 오늘 하루를 마무리하고 앞선 제가 여러분의 광고드린 굉장히 중요한 셋째 주일날 이런 간증 집회랄까요? 이런 것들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아마 이렇게 주님을 찬양하고 예수님이 살아계시고 말씀으로 돌아오는 사탄과 악한 영들과 이단과 그런 어떤 잘못된 자들에게서 완전히 돌이켜서 이기는 자들만 이곳에 오가면서 우리 교회는 등록이 중요하지 않고요. 그런 건 하나 중요하지 않습니다. 오직 예수님만 잘 섬기면은 한 달에 오든 두 달에 와 일주일에 한 번 오든 간에 우리는 항상 환영하는 예수님이 세운 참된 초대교회를 지향합니다. 여러분 힘내시길 바라고 계속해서 예수님과 성령으로 늘 이어지고 연결되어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예수님 말씀하셨죠. 그날에는 내가 아버지 안에, 내가 너희 안에, 너희가 내 안에 있는 걸 너희가 안다. 그런 시대가 바로 지금 왔어요. 그러니까 성령님 내 안에 오신 것을 모르면 나는 저주받고 주님 못 만납니다. 예배당 건물을 따라다니고 교인이 되거나 어떤 자칭 선지자를 통해서 사탄 마귀 광명한 천사들로 인해서 요한계시록을 모르니까 모든 사람이 떨어져 가고 있어요. 요한계시록을 모른다는 건 성경 자체를 모르는 겁니다, 여러분. 예. 정말 저는 10대 때 또 얘기하지만 40년을 연구해도 아직도 부족한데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 기계적으로 뭘 불러주고 알려주는 게 아니에요. 주님을 사랑하는 만큼만 성경은 열려지게 되는 겁니다. 어디서 감히 사탄 마귀는 스스로 스스로 신이 되고 스스로 모든 걸 알려준다고 하고 스스로 세상 모든 물질을 동원해서 물질의 축복을 부어준다고 난리를 치고 있어요. 예, 사탄 마귀가 하는 짓입니다. 절대 전능하신 여호와 하나님 예수님은 그렇게 하지를 않아요. 예, 속지 말기를 바랍니다. 우리 새성지교회를 사랑하시고 친히 인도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찬양합니다. 성령님을 훼방하지 말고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음성을 지극히 작은 우리 형제들이 오갈 때, 찬양할 때, 찬양하는 우리 사역자들 많이 이곳에 오고 계십니다. 또 감동을 받고 계십니다. 여러분 정착하셔서 함께 찬양함으로 사탄 마귀 진을 격파하고 우리가 승리자로서 주님의 보좌에 새 노래를 부르는 그 순간까지 서로 돕고 협력해서 예수 그리스도, 오직 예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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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을 찬양하고 높여야 됩니다. 여러분 모이기를 바랍니다. 흩어졌던 종들은 모여서 이제는 힘을 내서 주님 만날 준비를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휴거는 어느 때에도 올 수 있는 시간에 초대교회부터 지금까지 2000년 동안 왔는데 얼마나 여러분 가깝겠습니까? 여러분 힘을 내시길 바랍니다. 고난과 어려움과 역경과 아픔과 지루한 어떤 삶에, 그죠? 그런 무기력에 빠져 있습니까? 예. 광야에서 우리는 외칩니다. 주님 구름 타고 오십니다. 그 주님을 만날 준비 되셨습니까? 주가 일하시네. 이 찬양 잠깐 여러분 우리 예수님 앞에 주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날이 저물어 갈 때 빈들에서 걸을 때 그때가 하나님의 때 내 힘으로 안 될 때 빈손으로 걸을 때 내가 고백해 여호와 이레. 날이 저물어 갈 때, 빈들에서 걸을 때, 그때가 하나님의 때. 내 힘으로 안 될 때, 빈손으로 걸을 때, 내가 고백해 여호와 이레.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주께 아끼지 않는 자에게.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신뢰하며 걷는 자에게. 우리 모인 이곳에 주님 함께 계시네. 누리네 아버지 은혜. 작은 떡과 물고기 내 모든 걸 드릴 때 모두 고백해 여호와 이레. 우리 모인 이곳에 주님 함께 계시네. 누리네 아버지 은혜. 작은 떡과 물고기 내 모든 걸 드릴 때 모두 고백해 여호와 이레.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주께 아끼지 않는 자에게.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신뢰하며 걷는 자에게.